단체가 새로운 장비의 성능을 시험하려고 했어요. 한 남자가 금속 장비를 들어 거래상에게 던졌죠. 거래상은 미소를 짓더니 그 장비를 근처의 남자에게 던졌어요. 리더가 산꼭대기 소나무를 향해 정확히 조준하라고 명령했습니다. 남자가 목표물을 보더니 재빨리 장비를 조립하기 시작했어요. 그 능숙한 손놀림에 리더는 완전히 넋을 잃었죠. 장비를 이렇게 잘 다루는 사람이 있을 줄 몰랐거든요. 리더가 반응하기도 전에 남자는 장비를 발사했어요. 공중을 가르던 장비가 정확히 목표물로 도착했는데 전체 과정이 이 분도 걸리지 않았습니다. 리더는 단순히 운이 좋았다고 생각했어요. 그래서 다시 장비를 꺼내들며 한 번 더 하라고 이번엔 열 시 방향산의 바위를 맞춰보라고 했죠. 남자가 목표를 보더니 자신을 실패하게 만들려고 한다는 걸 알았어요. 사거리를 벗어났지만 그는 조용히 장비를 재조정했습니다. 그리고 잠시 후 두 번째 장비가 날아올랐죠. 이번에도 완벽하게 명중이었습니다. 리더는 믿을 수 없다는 듯 남자를 바라봤어요. 남자가 이런 실력을 가진 것을 믿을 수 없었어요. 그때 거래상이 그 사람은 예전엔 전략 장비 운용 부대 최고의 병사였다고 말했어요. 리더는 여전히 그를 의심했죠. 그래서 마지막 시험을 제안했어요. 이번엔 내 뒤에 원 안으로 떨어뜨려보라고 했죠. 성공하면 원하는 걸 다 해준다고 했어요. 남자는 주저하지 않았어요. 하지만 그 자리에 다른 사람들은 불안해했습니다. 리더와 장비의 거리가 너무 가까웠거든요. 부하들이 남자를 막으려고 했는데 남자는 전혀 주저하지 않고 장비를 조정하더니 버튼을 눌렀습니다. 잠시 후 거대한 연기 기둥이 하늘로 솟았어요. 주변에 모두가 놀랐지만 연기가 걷히자 리더는 무사했습니다. 그가 사용한 건 장비가 아닌 연막 캡슐이었죠. 리더를 해치지 않고 정확함과 제어력을 증명한 겁니다. 리더는 감탄하며 산을 내려왔습니다. 그는 가방을 꺼내 거래상에게 건네며 말했죠. 이 사람 내 사람으로 만들어 달라고 했어요. 하지만 거래상은 고개를 저었어요. 리더는 돈 가방을 하나 더 올렸죠. 그래도 거래상은 움직이지 않았습니다. 리더는 결국 목소리를 높였습니다. 그를 넘기지 않으면 아무것도 얻지 못할 거라고 했죠. 옆에 부하들이 거래상을 둘러싸기 시작했어요. 거래상은 침착했죠. 어쩔 수 없이 그는 남자를 리더한테 보내고 남자는 리더에게로 향했습니다.